오늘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고아와 과부와 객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오늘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이십구 절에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서 먹어 배부르게 하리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가난한 자의 대명사는 객과 고아와 과부입니다. 즉 이 객은 나그네 타국인 이방인 객입니다. 이들은 신약시대 때의 가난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버려진 자, 즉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자요, 구약에는 이삭을 줍는 자요, 좋은 꼴을 밟은 것을 맑은 물을 밟아버린 물을 먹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마지막 때 작은 책을 먹은 자들, 즉 하나님이 숨겨놓은 자들입니다. 그저 우리는 모르고 가난한 자를 마치 구제나 돕는 사람의 대상으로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고아와 과부, 나그네는 또한 가난한 자들은 멸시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구제의 대상이 되는 일반적인 가난한 자가 아니란 사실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사 절에 저희가 하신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난한 자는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천국을 소유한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첫째, 이 가난한 자는 객, 이 객은 나그네 타국인 이방인입니다. 이 객은 체류자, 거류자, 여행자, 나그네, 이방인, 외국인. 이 말은 길에서 벗어나다, 머무르다, 체류하다, 먹다. 어떤 사람이 여행자로서 체류하게 되는 땅을 나타낼 때 오늘 이 말을 씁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다, 함께 모이다에서 유래되어 체류자, 거류자, 나그네를 의지하며, 거류자는 남의 나라에서 거류하는 자이기 때문에 외국인으로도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객, 즉 게르는 어떤 제한된 시민권을 향유하면서 다소 영구적으로 거주하는 나라에 사는 외국인, 즉 비시민을 가리킵니다. 이 거류자는 일시적으로 머무는 외국인은 달리 다른 백성들 가운데 실제로 거주하는 사람입니다.
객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땅의 삶은 나그네로서 타국인 이방인으로서 사는 삶이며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나그네 객을 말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땅의 모든 것을 버리고 가진 것을 포기하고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나그네, 즉 행복한 나그네가 되어야 됩니다. 나의 모든 소유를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사모하는 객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서는 나의 집, 우리의 집이 없어도 본래 내가 살아야 할 땅, 나그네가 아닌 본국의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 나그네라고 합니다. 이 땅에서는 나그네요. 나는 돌아갈 곳이 있는 나그네의 삶이 불편하지 않고 행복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고아입니다. 이 고아는 홀로 있다는 뜻에서 유래하여 유족, 부모가 없는 자, 고아는 아버지가 없는 자를 말합니다. 부모가 없는 사람이 고아입니다. 이 세상에 부모가 돌아가신 그러한 고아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의지하고 바라볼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고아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 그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은 모두 이 세상에서는 고아와 같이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는 고아의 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잠시 잠깐의 시간일 뿐 하늘의 우리 아버지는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 함께 하시는 아버지이라는 사실을 알고 이 영원한 아버지를 바라보며 고아이지만은 부러, 부러움이 없는 믿음의 참 행복한 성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셋째, 과부입니다. 이 과부는 버려진 곳, 과부, 즉 이는 사별하는 뜻을 가지고 버림받은 홀로 남은 과부된 이 과부를 의미합니다. 과부는 남편이 죽어 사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버려진 사람입니다. 홀로 남아 남편을 사별하고 이 땅에서 버려진 삶을 살지만 이 과부는 오직 신랑 되신 예수님 한 분만이 남편이십니다. 그 남편은 온전한 남편은 영원한 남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객은 영원하지 않은 시간과 공간 안에 어떤 것들도 모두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오직 내 본향은 영원한 것임을 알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객이요. 고아는 이 세상의 풍요와 풍부, 넘실거리는 흔들림의 향기가 모두 잠시 잠깐 후면 사라질 것을 절대로 부러워하지 않고 부모 한 부모 오직 사라질 그 육신의 부모도 아닌 영원하신 내 아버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영원을 바라보고 나가는 고아이며 과부는 영원한 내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누릴 영원한 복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서 나의 남편이 다섯 명, 여섯 명이라도 만족할 수 없는 사실을 알고 영원하신 나의 신랑 되신 예수님만 믿고 바라 나아가는 복된 성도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라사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왜 우물가에서 생수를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내 남편을 불러오라 하십니까? 이는 내 남편은 바로 나다란 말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말씀하시면서 영과 진리로 드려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영, 성령님과 진리, 예수님, 남편 대신 예수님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집의 주인이십니다. 나그네 같은 나를 반갑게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고아 같은 나를 최고로 반갑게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의 남편이십니다. 나와 하나 되는 마음으로 꼭 껴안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품에 안기는 귀하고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가난한 자, 즉 객, 고아 과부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 십의 일조를 먹는 사람입니다. 오늘 십일조에 대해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일조를 먹는 사람. 오늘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내어 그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또 뒤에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제삼 년 곧 십일조를 드린 해에 내 모든 소산의 십일조를 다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문 안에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구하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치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의 일조를 저축해 두었다가 그것을 가지고 분깃이 없는, 즉 기업이 없는 레위인, 객, 고아, 과부들에게 주어서 배불리 먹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십의 일조입니다. 이 십의 일조, 이 십일조는 무엇입니까? 십의 일조 십분의 일입니다. 이 마세르는 십분의 일, 십일조, 십분의 일의 부분을 말합니다. 오늘 말라기 삼 장, 말라기 삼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사람이 어찌하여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 이 도적질은 훔치다, 도적질하다, 약탈하다는 말입니다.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냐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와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의 아름다움으로 열방이 너를 복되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십일조. 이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말라기 삼 장 팔 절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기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다. 즉 하나님의 것, 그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십의 일조와 헌물이라는 것입니다. 십의 일조 또한 헌물 모두가 다, 예를 들면 헌금은, 모든 헌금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소유권입니다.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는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가질 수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십일조를 먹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제삼 년 곧 십일조를 드린 해에 내 모든 소산의 십일조를 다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내 성문 안에서 먹어 배 부르게 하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의 것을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의 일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헌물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것을 먹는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 두 번째, 오늘 십일조를 먹어야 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제삼 년 곧 십일조를 드린 해에 내 모든 소산의 십의 일조를 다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내 성 안에서 먹어서 배부르게 하라. 십의 일조를 먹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십일조 먹는 사람은 레위인, 즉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입니다. 다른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도 십일조를 먹을 사람이 없습니다. 십일조 먹는 사람은 꼭 레위인, 제사장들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먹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논란을 가지고 있는 이 십일조, 분명하고 확실하게 정리하고 지내가야 됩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 그러므로 하나님의 양식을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십일조가 왜 논란되고 모든 중심에 서 있습니까? 십일조를 바치는 것만 가지고 바치는 것 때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을 내, 십일조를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 십일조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십일조를 먼저 자, 이런 논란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지금까지 십일조가 논란되는 것은 십의 일조를 바치는 것만 알았지 다른 것은 몰랐습니다. 즉 가르쳐 주지 않고 바치게만 했기 때문입니다. 왜? 내 유익을 위하여. 아닙니다. 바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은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리 바쳐도 내가 먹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의 일조를 먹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십일조를 도적질한 것만으로 착각하여 십일조를 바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 것으로, 도적질한 것으로 저주받는 것으로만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조는 바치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래서 십의 일조를 강요에 의하여 드려지는 사람은 십일조 드리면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 이것만 강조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지고 안 내면 도적질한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는 십일조는 절대로 강요에 의해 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는 내가 먹어야 할 양식입니다. 양식을 알아야 됩니다. 이 양식은 전쟁입니다.
더욱 깊이 있게 있는 나중에 제가 수 있을지 모르겠으면은 찢고 찢고 갈기 갈기 쪼개고 나누고 싸우고 다투고 전쟁하는 것이 바로 이 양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십의 일조는 우리의 양식입니다. 결국은 이긴 자가 먹을 수 있는 이 양식. 그래서 십일조 먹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람이므로 그 십일조를 먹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의 하늘 곳간에 양식을 사야 합니다. 양식을 저축하고 저장해야 됩니다. 절대로 저축하고 저장하지 않고는 그 양식을 먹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양식을 도적질하는, 즉 훔치고 도적질하고 약탈하는 자는 없습니다. 내 양식을 내 창고에 차고 넘치게 늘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성도 자신, 곧 내가 십일조입니다. 내 영혼을 약탈하는 어리석은 성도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하늘의 양식이며 그 양식은 하늘 곳간에 추수되어 들어진 곳간 천국 창고에 있는 내 양식이요. 내가 그 양식을 어떻게 내가 강탈하고 도둑질하고 약탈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그 목적이 아닌 내 양식이 아닌 사람들에게 약탈하고 강탈하는 것이지, 오늘 나와 여러분들 복된 성도는 하나님의 십일조고 하나님의 십일조가 바로 내 양식이고 내 양식을 내가 약탈하거나 도적질할 수는 절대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양식이 풍족하고 넉넉한 것을 볼 때마다 우리는 행복해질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약탈하거나 도적질하거나 강탈하거나 하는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천국 곳간에 들어있는 양식, 내 양식, 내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세 번째, 십일조 성도의 복입니다. 자, 그리고 천국 곳간, 창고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들어갈 때까지 어떤 복을 주십니까? 즉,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먹는 사람, 그래서 그 먹는 사람은 그 양식을 절대로 도적질할 수 없고 강탈할 수 없다, 약탈할 수 없다. 그 자신이 내 양식이고 내가 먹어야 될 양식이 곧바로 내가 먹어야 될 양식이 바로 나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양식을 내가 약탈할 수 없기 보관하고 있는 그 천국 창고에 하늘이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는가 보라. 확실히 실제가 내가 아름다운 천국, 천국의 곳간에 들어가시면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십일조의 성도의 어떤 복입니까? 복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라기 삼 장 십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아멘. 천국 창고 곳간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이 황충을 금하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시고 또 포도나무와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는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십일조 성도는 절대로 과일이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보호하신 것 같이 절대로 기한 전에 뜨지 않게 광충을 금하여 어떤 사탄의 권세나 흑암의 권세나 악한 영들의 권세로부터 철저하게 지키고 절대로 중간에 넘어져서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들부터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반드시 구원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곳간에 들어갈 곳간, 그 알곡은, 그 열매는 씨앗을 뿌렸을 때부터 넘어져도 보호받고 쓰러져도 챙겼어. 자라나고 뿌리가 내려서 자라날 때 김을 매주고 잡초를 제거해주고 거름을 주고 또 병충해 해방을 해서 병충해 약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제는 이삭이 푸르푸르 피어날 때 꽃이 피고 모만 잡것들이 벌레들이 해충이 새들이 와서 쪼아 먹습니다. 그러면 그 새들이 황충이 와서 쪼아 먹으면 그 열매는 절대로 곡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또 어떤 모습이든 병이 들든 병이 들면은 그 과일은 낙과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그것도 곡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상품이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이 들어서 낙과가 되어 떨어지거나 어떤 병충해, 해충에 뿐만 아니라 어떤 새와 어떤 모든 동식물로부터도 철저하게 보호해서 그 열매는 어떤 태풍이 와도 어떤 역경이 와도 어떤 가뭄이 와도 그 모든 가뭄과 태풍과 해충과 병마의 권세, 사단의 권세, 흑화의 권세, 내 모든 자존심을 깨뜨리는 무기로 있는 자존심을 향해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사탄의 흑암의 세계에서 절대로 넘어지지 않게 철저하게 지키고 보호했어.
황충을 금하고 모든 것들이 과일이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는 것이죠. 내 영혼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끝까지 구원해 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잊어버리고 우리 엉뚱한 것만 자꾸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정말 십일조는 반드시 내가 먹어야 됩니다. 십일조는 반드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먹지 내가 절대로 임의로 먹고 싶다고 먹고 먹기 싫다고 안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천국 갈 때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아름다운 복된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십일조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돈으로만 생각합니다. 열매로만 생각합니다. 우리의 영혼, 우리 자신들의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십일조가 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십일조가 되어질 때 내가 하늘의 곡식의 창고에 양식이, 내 양식이 저축되어지고, 그럴 때 그 저축은 절대로 도적질할 수 없는 것이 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우린 자꾸 엉뚱한 쪽에만 돈으로만 생각해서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고 싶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은 천국으로 인도하고 천국에 데려감을 당할 때까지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사람, 즉 십일조를 먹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되는 아름다운 믿음에 절대로 십일조에 잘못되어 흔들지 말고 십의 일조의 복된 주인공, 즉 가난한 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영광을 찬송하며 정말 객과 고아와 과부를 바로 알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깨어 나는 십의 일조의 사람, 즉 하나님의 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십일조를 나는 먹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천국의 곳간에 들어갈 때까지 철저하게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 앞에 무릎을 꿇고 두렵고 떨림을 오늘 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